에, 오늘은 화요일 오전에 강의가 있는 날. 강의를 가는 중이니 아우 씨 피곤해. 잠을 못 잤어. 아우, 영상 편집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느라고. 야, 이거 매일 영상 올리는 게 졸라 어렵구나. 아우 씨발. 하여튼 피곤해. 아우, 근데 피부는 탱글탱글한데? 예, 이제 두고만 계시면 돼요. 동영상이에요.
네.
예. 지금부터 말씀하시면 이거 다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지금 어디 가는 중이라고요? 어디 가는 중이라고요?
서울역.
서울역에 뭐하러?
어, 거, 신체 검사 받으러?
예, 유전자 정밀검사 받으러.
아, 네. 저는 보호자로 등록하셨죠?
등록은 무슨 등록이에요. 보호자가 아니라 피해자 일.
아, 네.
피의자가 아닌 게 어디야?
네.
어?
버스 어디서 타요?
서울역 여기요.
아니, 여기 가운데 어디냐고요? 버스 타는데.
버스 타는 데 저기죠.
여기서 하면 절로 갑니까? 오른쪽으로.
아니, 저, 저쪽으로
오른쪽 가는 거 맞아요?
어디 어디 가시는데요?
아, 저기 남대문 시장 쪽.
남대문 시장 쪽이면은 저기서 버스를 타시. 저기 빨간 신호 보이죠?
예.
빨간 신호에서 건너가시면 돼요.
아니죠. 그럼 반대 한방으로 가죠.
이게 이쪽으로 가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가는 거고, 여기서 타면 저쪽으로 가는 거고, 저기서 타야 저쪽으로 간다고요.
이게 서울역이잖아요. 나 저쪽 가는 거잖아요.
저기서 타야 된다고요.
근데 저 가로등이 아니잖아.
맞아요. 저기서 타시는 거예요. 저 파란 신호에서 건너가서 타세요.
난 안 보이는데.
버스 정류장 저기 가운데 있어요.
아, 예.
예, 저기 있어요. 저기서 타셔야 돼요.
나 택시도 타가지고 겁나서.
아, 저기서 버스 타셔야 돼요.
아이고, 택시 운전사가 잘못하셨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니, 저기 돈암동 가려고 백오십일 번 타려고 그러거든요.
도남동.
아, 백오십이랑 백 번 가요.
도남동.
왜 번호는 아는데.
아, 일단은 저기서 버스 저기서 타셔야 돼요.
아저씨 잘 건네줬어요. 아니,
네.
아니면 좀 더 가서 지하철을 타고.
아, 나 지하철.
아, 저, 저쪽에서 건너가세요.
예, 예, 맞습니다.
네, 여기, 여기 조금만 걸어가시면 돼요. 예, 힘드시네.
건물이 버스 운전 대강. 이게 뭐 어쨌든 이렇게 찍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좀 알릴 수 있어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죠. 네.
음.
또 말씀드렸다시피 업로드 할 때만 알려주세요.
음.
<laughs> 어, 여기는 중앙에 좀 있어요. 그래도. 네, 혈관은 그냥 양호하신 편이에요. 인증샷. <laughs>
동영상 아니야?
동영상이에요. 아, 진짜. 네.
목소리 들어가면 고소당해요.
올릴 때만 좀 미리 알려주세요.
마주하게 되었을지가 사실 궁금해요. 뭐 답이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런 것들을 지금 해왔다는 부분이고, 또 하나 그냥 저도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그럼 사진을 처음 시작을 했던 거는 아까 뭐 사진 찍으러 집 밖으로 나가는 게 편했었다라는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처음 언제 사진 시작했는지 그걸 간단하게 한번.
축하드려요. 야, 예, 예. 어휴, 네. 예, 내일 디피입니다. 예. 아, 죽겠네. 안녕하세요. <laughs>
보는 눈이 많아서. 아유,
안녕하세요, 선생님.
내가 엉뚱한 데 가서 봤어.
<laughs> 그러게요.
이미 사라졌구만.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던지.
예.
어, 깜짝 놀랐어.
아, 축하드려요.
아유.
네.